안녕하세요. 힐링맘입니다. 우리 영웅님 소식이 매일매일 쏟아지는데 이 충청도 힐링맘은 굼뜨고 느려 빠른 소식을 따라가지 못하여 늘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제 나름대로 열심히 가정에 피해주지 않는 범위에서 서툴지만 오로지 영웅님 사랑 마음 하나로 최선을 다하여 리뷰합니다. 우리 영웅님 그는 쟁쟁한 스타들을 제치고 올해의 브랜드 대상 이관왕, 올해의 남자 솔로 가수, 올해의 광고 모델을 차지하며 남다른 저력을 자랑했습니다. 영웅님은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라며 팬들을 향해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영웅님은 보라색 맨투맨 티를 입고 트로피를 양손에 들고 환하게 미소 짓고 있는 모습이 자랑스럽고 사랑스럽고 한없이 이쁘기만 합니다. 다음 소식은 최고 가수 우리 영웅님이 화보 같은 일상 사진으로 근황을 전했습니다. 영웅님은 십일 일 인스타에 카메라 이모티콘과 함께 셀카 사진 한 장을 올렸는데요. 영웅님은 마구 찍어도 화보 그 자체입니다. 사진엔 뽀글이 퍼머가 그대로여서 깜짝 놀랐습니다. 시상식 마치고 머리 감으니 뽀글머리 됐나요? 우리 영웅님 뽀글머리는 포기 못하십니다. 퍼머머리에 영웅님은 블랙 점퍼에 회색 트레이닝복, 운동화 차림으로 동네를 지나다가 가게 앞 거울 앞에서 한껏 찍은 걸까요? 가수이면서 모델 피지컬은 갈수록 힙해지고 그 순수한 모습이 유독 아름답고 멋집니다. 완벽한 비율이 대충 찍어도 스포츠웨어 화보 같은 한 컷은 가라앉을만 하면 살며시 심쿵 재유발시키십니다. 앞서 영웅님은 지난 팔 일 서울올림픽 체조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티엠에이에서 오관왕을 차지하며 올해 연말에서 내년 초까지 이어질 가요 시상식의 트로피 수집을 시작했다는 기사를 접하면서 두 번째 트로피 장식장은 꼭 장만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매일 그렇지만 자랑스럽고 사랑스러운 영웅님, 오늘도 또 한없이 이쁘기만 하십니다. 다음 우리 팬들께서 진행해야 할 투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티엠에이 아이돌 플러스랑 투표 방법이 동일하고 지니 앱에서 지엠에이 배너로 들어가면 지니 인기상 옆에 투표창이 열립니다. 이미 많이 참여하고 계시지만 못하고 계신 팬님들께서 공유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밑에 체크박스에 투표 바로가기 링크 올려드릴 테니 편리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힐링맘이었습니다. 아름다운 가을 날씨처럼 풍성한 하루 보내세요. 건행!
And brought me.
Being too far gone.